네, 27번입니다. 다음을 간단히 하시오. 자, 얘들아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전개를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전개하면 이거 우리가 잘 아는 합차 공식 아닙니까? 합차의 곱은 제곱의 차, 그치? 자, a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런 다음에 다시 요 아이하고 요 아이를 곱해볼까요? 자, 곱하면 또다시 합차의 곱입니다. 제곱의 차죠. 그래서 자, a 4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죠. 자, 그리고 마지막 요 아이하고 요 아이를 전개하게 되면은 또다시 합차의 곱입니다. 그래서 자, a 4제곱의 제곱이니까 a 8제곱 되니, 자, 요렇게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더라. 자, 요 아이 응용 문제 한번 같이 볼게요. 만약에 문제에서 2 플러스 1, 2의 제곱 플러스 1, 자, 2의 4제곱 플러스 1을 간단히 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자, 요때 지금 요 공식을 쓸 수 있는데, 자, 얘들아 앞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? 1이 생략되어 있어요. 여러분들 눈에 1이 보이셔야 됩니다. 근데 요 1을요. 자, 다시 2 빼기 1로 이렇게 바꿀 수 있을까요? 자, 2 빼기 1은 1이 맞습니까? 그쵸. 이렇게 1을 이렇게 2 빼기 1로 바꿀 수 있어야 돼. 자, 그러면 얘들아 봐라. 자, 요거 합차니까 제곱의 차 2의 제곱 빼기 1이죠. 자, 이렇게 계산하면 2의 4제곱 빼기 1이죠. 자, 이렇게 계산하면 2의 8제곱 빼기 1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. 자, 하나만 더 예를 들어볼까요? 만약에 자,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떻게 하겠어요? 자, 7이 있고요. 자, 여기 2 플러스 1, 자, 2의 제곱 플러스 1, 자, 2의 4제곱 플러스 1. 선생님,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? 똑같이 하면 됩니다. 요 사이에 뭐가 생략되어 있다? 1이 생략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자, 그러면 7에 저 1을 뭐로 바꿔라? 2 빼기 1로 바꾸면 돼요. 자, 그럼 뒤에 2 플러스 1, 2의 제곱 플러스 1, 2의 4제곱 플러스 1이겠죠? 그럼 같은 방법으로 요 아이를 같은 방법으로 하게 되면은 2의 8제곱 빼기 1, 요게 정답이 된다라는 거죠. 그럼 선생님 요걸 또 전개해야 되나요? 아, 시험 문제는 그렇게 안 나와요. 시험 문제는 이런 형태로 나오죠. 예를 들면 자, 요 식이 A에 2의 B제곱 플러스 C 이렇게 이렇게 주어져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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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A하고 B하고 C를 모두 계산해서 더해라 뭐 이런 형태로 주어지지 않겠습니까? 또는 여기를 그냥 친절하게 자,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주고 A하고 B를 구해서 더해라 이렇게 주어지지 않겠습니까? 그쵸?